요 에프 마이너스 일 엑스 자리에다가 쓰면 되지. 구해서, 그지?
네.
음, 이렇게 쓸 거예요. 자, 에프 마이너스 일 엑스는 요거의 역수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죠. 그죠?
네.
x. 그리고 요거를 마이너스 붙여서 요 밑에 갖다 쓰라고요. 이렇게.
아, 네.
팔이네요, 그러면.
네.
그죠? 이해 가요?
네.
어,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네.
됐습니까?
네.
그럼 이제 삼 엑스 빼기 사를 t라고 쓰면 되겠죠?
네.
그럼 얘는 지티가 되는 거예요. 그죠?
네.
x 더하기 팔 이렇게 쓰면 되겠죠.
아,
그러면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 t 플러스 사죠?
네.
이해가요?
네.
그리고 삼으로 나누면 돼요. 이게 x야. 그지?
아, 네.
됐어요? 그래서 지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티, 마이너스 삼분의 이 티, 그죠?
네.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죠? 삼분의 이십사니까 삼분의 십육 이렇게 되겠네요.
네.
이해 갔어요?
네.
자, 그러면 얘는 내려가는 그래프예요. 그죠?
음,
여기가 삼분의 십육이죠.
네.
x절편은 얼마일까요? y가 영일 때잖아?
네.
그럼 넘어가서 삼으로 나누고 이로 나누니까 여긴 팔이네요. 그죠?
네, 네.
이해 갔어요?
아, 네.
그럼 이 넓이 구하라는 얘기예요, 지금.
네.
x축, y축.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삼분의 십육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네.
삼분의 육십삼. 그죠?
네.
음.